얘들아, 너희 환기원이라고 아니, 환기원?
환기요? 공기 순환하는 그거요?
아니 말고 한국환경산업기술원 말이야. 들어봤어?
들어는 본 것 같아요.
잘 모르는구나. 그럼 오늘은 한국환경산업기술원에 대해서 알려줄게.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은 말이야. 여기 환경부의 산하기관으로 있고 국민의 환경복지 서비스를 향상시키고 지속 가능한 국가 발전을 위해 설립되었어. 그리고 여기 서울시 은평구에 있어.
어, 저 본 것 같아요.
아, 진짜? 그럼 지나가면서 좀 관심도 가지고, 어? 알겠어?
네.
너네 뭐 비전 알지, 비전. 환경산업기술원의 비전은 지속 가능한 사회를 위한 환경 솔루션 전문기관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에코튜드 팀이 그 열쇠를 쥐고 있는. 그리고 환기원의 핵심 가치는 이렇게 안전이랑 윤리, 개방성, 공공성, 하고 주도, 참여 이렇게 6개가 있어.
네. 그래서 환기원에서 무슨 일을 하는 건데요?
아, 그게 궁금했구나. 그럼 이제부터는 환경 사업에 대해서 알려줄게. 환경 사업에는 이렇게 크게 네 가지가 있어. 환경 기술 개발, 친환경 생활 촉진, 환경 산업 육성, 환경 보건 안전. 그럼 이렇게 하나씩 먼저 살펴볼게. 여기 먼저 환경 기술 개발은 말 그대로 환경 기술을 개발하는 거야. 그리고 환경 산업 육성? 이것도 그냥 말 그대로 환경 산업을 육성하는 거야. 기술이 뛰어난 기업이 있으면 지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요즘이 무슨 시대니? 글로벌 시대 아니야? 그래서 좀 더 산업 육성이 필요한 것 같아. 친환경 생활 촉진, 이건 뭐겠어? 친환경적인 국민들이 친환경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촉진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제도를 만들어주는 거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는 환경보건안전. 환경보건안전은 생활 속에서 접할 수 있는 유해물질이나 환경오염으로부터 국민들을 지키기 위해서 관리를 해주는 거야. 이제 이해됐어? 근데 너 이렇게 사업 들어보니까 이제 너희가 참여할 수 있는 행사가 뭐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
별로 안 궁금한데요.
안 돼. 너 이런 거 참여해야 돼. 그럼 너도 이것저것 알게 돼서 좋고, 이런 기회가 얼마나 많은데.
뭐가 있는데요?
봐봐.
지난 행사만 해도 이렇게나 많아. 봐봐. 환경 성적표지 아이디어 공모전도 있고, 여기 환경 기업 기술 및 제품 설명회, 그리고 여기 창업대전, 그리고 여기 그린카드 정리까지 이렇게 다양한 행사가 있었어. 그러니까 어때? 재밌을 것 같지 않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코프렌즈라고 환경산업기술원의 홍보대사가 있는데 그게 나야.
네? 뭔 소리예요?
아니, 내가 될 수도 있다는 거지. 왜냐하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너희도 다음에 참여하도록 해.
네.
자, 오늘은 환경한국산업기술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때? 짱이지?
쌤, 짱이 뭐예요? 다른 말 없어요?
어, 짱이 어때서? 환경한국산업기술원은 지속 가능한 사회를 이끄는 환경기술과 산업 혁신을 위해 노력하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짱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 환경 최고.